살구 앞으로 와. 안 보여. 일로 살구 앞으로 와. 야, 앉아 여기서. 빨리 앉아. 예. 찍습니다. 자, 여기 보세요.
아, 저렇게 출렁다리를 건너서 가는 코스 같습니다. 날씨가 정말 덥습니다. 저 멀리 폭포가 있네요. 아, 멋지십니다. 예. 알면서. 아, 오늘 여기 감악산에는 독일에서 온
물이 적구나. 많으면 벌써 먹고 싶겠는데.
디엠제트 무슨 체험, 투어 체험단이 있어서 한국 사람보다 독일인이 더 많습니다. 여름에 이런 산속에서 만나는 폭포는 정말 뭐라고 할까, 한 줄기 희망 같습니다. 무더위요, 안녕. 감악산 까치봉 가는 능선입니다. 생각보다 그렇게 길이 험하진 않습니다. 저 멀리 북한이 보이네요. 임진강 너머로. 저쪽은 감악산 정상. 고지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.